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한의 이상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가족 생활하는 거랑 대화하는 거에 대해서 응원의 말씀도 많았고 생각했던 것보다 좀 댓글들도 많이 달리고 해서 얼떨떨한 마음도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조금 한번 언급을 하고 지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 아이들 이제 언어죠. 언어적인 측면에서 한국어, 일본어. 네, 근데 저희가 지금까지 보니까 영상을 찍으면서 보니까 너무 일본어만 다 일본어로만 좀 치중이 많이 되다 보니까 그런 좀 말씀들이 있으셨더라고요. 너무 일본어만 쓰는 거 아니냐. 애들 한국어를 좀 써야 그러니까 이중 언어가 이제 가능하지 않겠냐라는 좀 말씀들이 좀 있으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좀 와이프가 좀 생각하는 내용도 일단 먼저 좀 얘기해보고 또 제 생각도 이렇게 얘기해보는 식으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레이나상?
うん、まずたくさんのコメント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そうですね。私たちは、まあ、一応こう子供が生まれる前にこう言葉とかについてどうしようかっていうのも一応夫婦の間で話していて、うん、私との会話以外はもう韓国語。
話したね。
例えばユアの場合は学校の先生だったり、まあ、セラはオリニジップの先生とはもうもちろん韓国語で会話をしていて、まあ、その他でも公園で友達と遊ぶ時とかも韓国語を使っている環境なんですね。なので、やっぱ私と話す時だけが今日本語を使っている感じだから、まあ、私はあえてこう子供たちに日本語も韓国語も両方覚えてほしいと思ってるので、私と会話する時はまあできるだけ日本語を使っていて、まあ、家からも一歩出ればもう韓国語っていう感じで今までまあやってきたことで、もう子供たちはもううまくね、使い分けてるというか、まあ、韓国語も日本語も同じように今はうまく喋れてるんじゃないかなって、私はそういうふうに感じていて、まあ、その面でもこう子供たちは戸惑うことなく、うん、過ごせてるので、私はすごい良かったのかなって、まあ、どうしてもこの YouTube 上では私が、まあね、韓国語をうまくこう話せないこともあって、ちょっと日本語メインな感じになっちゃってるんだけど、動画とかでは。
今は、
でもまあ普段は子供たちはもうね、私と話す以外はほぼ韓国語で、まあ、私がいない時に、まあ、パパ、純ちゃんと話す時も、まあ、韓国語とかでこう会話はしてるので、だからそんな偏ったあれではないのかなって。
韓国でいい？
うん、いいよ。
일단은 저기 그 아이들 언어에 관한 거는 저도 이제 그 처음에 그 첫째 유아 태어나고 둘째 세라가 태어나고 그래서 좀 많이 이제 자문을 좀 많이 구하기도 했고, 그리고 제 생각도 일단은 뭐 그랬고, 예. 뭐였냐면 어렸을 때 이제 뭐 걸음마 하거나 이제 그 어린이집을 이제 다니면서 일단 여기가 이제 환경 자체가, 예, 집 밖에는 이제 다 한국이다 보니까 한국말로 다 생활하고, 그래서 그 한일부부 그 선배님한테 여쭤보니까 그러니까 집에서 일본어만을 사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여쭤봤더니 집에서 일본어로 거의 뭐 일본이 그러니까 네이티브처럼 얘기를 하다가도 유치원을 보내면은 1년도 안 돼서 한국어만 한대요, 집에서. 아, 진짜 그러냐고 그래서 여쭤봤다가 뭐 그렇다고 해서 저희도 그분 말씀대로라면은 이제 오히려 애들이 이제 학교를 다니고 이제 사회생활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사회에 나가면 일본어를 잊어버리는 경향이 좀 크다. 이렇게 해서 가급적이면은 이제 어린이집이나 이렇게 유치원 가기 전에는 집에서 일본어를 사용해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저희는 어렸을 때부터 계속 집에서 일본어로 그러니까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일본어를 이제 좀 이제 습득을 하고, 그러고 나서 3살 때였나? 3살이답게.
응. 2살.
2살? 아, 만으로 2살? 근데 그때 이제 어린이집을 이제 보내게 됐는데, 역시나 한 6개월 정도? 한 반년 정도 지나니까, 곧잘 이제 선생님 그 대화도, 네, 선생님 말씀하시는 것도 알아듣고, 예, 그러니까 애들은 좀 습득이 좀 빠른 것 같다라는 걸 그때 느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초등학교 2학년이 됐는데, 뭐 같이 이제 같은 반 친구들하고, 예, 뭐 기본적으로 이제 한국어로 수업도 하고, 한국어로 이제 시험도 보고 받아쓰기도 하고 이런 거 이제 보면은 뭐 전혀 무리 없이 잘 생활하고 있고, 예, 한글도 잘 익혔고, 예, 그래서 집에서도 이제 저랑은 이제 반반 일본어, 한국어 대화를 하고 있고, 와이프랑은 아직도 이제 일본어로 이제 대화를 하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저도 이제 자꾸 이제 머릿속에 집 밖에서는 한국어를 쓸, 아니, 그러니까 일본어를 쓸 기회가 전혀 없다 보니까 저도 또 이제 와이프랑 이제 제가 일본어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랑 얘기할 때, 예, 좀 더 일본어를 쓰는 경향이 뭐 없지 않아 있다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영상을 찍고 올린 걸 보니까 거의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일본어가 되게 많이 <laughs> 일본어를 많이 사용을 했고 거진 다 일본어로 대화를 했지.
うん。
그래서 와이프랑 이제 대화하는 것도, 예, 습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어로 하게 되고, 예, 일본어가 되게 많이, 예, 주로 많이 나온 것 같다. 근데 걱정해 주시는 만큼 아이들이, 예, 한국어랑 일본어를, 예, 어느 쪽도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렇게 빠지는 거 없이 둘 다 네이티브로 잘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서 그 부분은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うん。うん。
よかったなって.
うん。宿題も今、2つ一生懸命ユアはやってるから、すごいなって、本当になんかね、うん、すごいなって思うよ。
だから오히려 애들이 조금 이제 잘 따라와줘서 고마운 게, 그러니까 일본어는 이제 한자도 있다 보니까 한자도 열심히 잘 외우고, 예, 그리고 한글 공부도 그러니까 받아쓰기를 이제 하더라고요.
うん。うん。
이 초등학교 1학년부터. 그래서 막 받아쓰기 공부를 집에서 저랑 하고, 일본어 공부는, 예, 애 엄마랑 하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다 잘, 예, 하는 것 같습니다.
うん。う ん。うん。
그래서 많이, 예, 아이들의 그 언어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 걱정해 주시고, 예, 그리고 또 보여지는 부분이 또 저희 영상에 보니까 일본어만 보여지다 보니까 그런 말씀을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이제 계신데 감사합니다.
うん。
일단 감사드리고, <laughs> 예, 다 이 걱정 어린 시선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걸로, 예, 알고, 예, 아이들한테도, 예, 딱 균형 있게, 예, 한국어도 열심히 하고 일본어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어디 가도, 예, 생활하기가 쉽게, 예.
うん。う ん。やっぱなんかせっかくだから、そう、こういう、え、あ、まあなんかこういう、結局、まあユアもセラも、せっかくね、こう、ハーフというか、 <laughs> 韓国も日本もこう行ったりで来たりできる環境って、まあなかなかこういうね、機会じゃないと、 <laughs> ないと、国際結婚ならではのいいところだと思っていて、せっかくなら、まあ、韓国語も日本語も、まあ、両方覚えちゃえばいいんじゃないっていう感じで、 <laughs> そう、吸収できることは吸収していこうということで、まあ、韓国
<laughs>
の、まあ、いいところ悪いところ、日本のいいところ悪いところを子供たちにはもうガンとこう吸収してもらって、いろいろ学んでもらったらいいかなってこう私は思います。
うん。ね。うん。うん。はい。はい。애들은まあね、子供たちはいい機会っていうか、だと思うよ。
いやー、そうでしょう。だって、なんかもう本当2人を見てると、まあ、韓国の幼稚園学校行っても、まあ、すごいやっぱ学ぶことっていうか、私自身もすごい新しい発見だったりとか、結構あるし、日本にいた時に日本の学校、幼稚園に入った時も、やっぱまた違う、全然違うことをまあ吸収して帰ってきて、で、まあ2人はすごい、ね、嫌がることなく、どっちもね、そうそうそう、すごい2 つのこう国をこう楽しんでるのが逆に羨ましいぐらいだから、うん、
うん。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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楽しんでるよね。うん。うん。楽しんでるよ。ああ、だから、이런 이 형태가 그 궁극적인 이 좀 이렇게 사이가 좋아지는 그런, 네, 지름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 각이 들고요.
うん、うん、
그 일단 뭐 子供たちも、まあ、いろいろ、こう、日本と韓国の間の、こう、한일 관계とか、うん、そういうところで、こう、多分学ぶことあると思うんですね。
うん、うん、うん、うん、
うん、で、まあ、本当に客観的な目線で、ちょうどの、まあ、両方の血をこうもらったわけだから、やっぱその先入観なくっていう教育ができるっていうのが、もう本当に、なんかまあ、親としては本当にいいなっていう。
うん、うん、うん、うん。あ、それはいいよね、なんか、うん、うん、うん。いや、だから逆に子供たちからまあ学ぶことが、うちらもある、うん、あると思う。
うん。うん。ね。ああ、もう、そうだね。
これから、これから、今はまあ、ちっちゃいからだけど、これからまあ子供たちが成長していくにあたって、私たち自身も子供たちからきっと学ぶことって気づかされることとかも多分たくさん出てくるのかなって、まあ、それが楽しみだね、きっと。
ね。うん。はい。はい。うん。うん。うん。うん。
もううちらはさ、大人になっちゃって頭がまあ硬くなっちゃってる部分があるから、まあ、それをどう子供たちが崩してくれるのかなっていうのは、ね、楽しみだったりはする。
うん。うん。うん。ね。楽しみだね。はい。
ぶつかることもあるのかもしれないけど。
うん。
うん。
で、まあ、こんな感じですね。思ってるのは。
<laughs> 何も。
<laughs> はい、こんな感じで、はい、まず、その子供に対する、言葉のことに関しては、まあ、こういう感じで考えてるんですよ。
はい。うん。そうだね。はい。
はい。では、まあ、今日はここまでにしましょうか。
はい。
じゃあ、다음에
만나자。
또 만나 요。
또 만나 요。
はい。이거 아니야, 이거? 어이.
やだよ、それ。
왜, 왜?
私はこれが好き。
아.